예, 오늘은 선물 옵션을 실전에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주문창을 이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문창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고 있는 거는 이베스트 증권의 이제 주문창인데, 이베스트 증권하고 유안타 증권 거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실제로 하실 수 있는 걸 기준으로 요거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이베스트 증권 5888번 빠른 호가 주문이라고 여기 돼 있죠, 지금. 이 주문창을 이용해서 하시는 건데, 여기에는 몇 가지 설정하는 방법을 좀 기본적으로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 설정이라고 이게 보이시죠, 지금. 이 설정창에 가시면은요, 몇 가지를 설정하실 수 있게 돼 있어요. 이거 하나씩 좀 설정을 해볼게요. 먼저 설정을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우리가 스탑 주문, 여기 밑에 보시면 스탑 로스라고 아마 보이실 건데, 스탑 주문을 건다 그러면 스탑 주문 보기를 클릭을 하셔야 되시고요. 건수 항목에 대해서는 별로 쓸모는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거에 매수 매도 주문 확인창 보기라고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정정 취소 주문창 보기. 이게 아마 체크가 돼 있을 건데, 지금처럼 이거는 체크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이거 체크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께서 하실 거는 더블 클릭 주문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호가 고정이라는 건 뭐냐면, 이 호가 고정이라는 걸 한번 해보시면은 아시게 될 건데, 이 호가 고정을 클릭을 하시면, 이 호가 고정이라는 뜻은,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지금 내가 만약에 이 호가 고정이라는 게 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가격이 만약에, 이건 지금 제가 밤에 찍고 있어 가지고 장중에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스탑이 돼 있는 상태인데, 258.80에 이제 그 현재 가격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현재 가격이 있다고 그러면 아까 그 호가를 고정한다는 얘기는 요 가운데 칸에 현재 가격이 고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걸 풀어버리면 이 호가가 쭉 올라가는 경우나 또는 내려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 이 현재 체결되는 가격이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경우가 호가 고정이 안 된 상태예요. 반면에 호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는 호가 고정에 V자 표시가 되어 있다는 뜻은 이게 항상 이 체결되는 가격이 이 가운데 중앙에 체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요 체결되는 가격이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호가 고정이 안 된 거고, 이 판 전체가 왔다 갔다 해요. 이 판 전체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 하면서 내가 체결되고 있는 이 코스피 200 선물이 체결되고 있는 이 가격이 가운데에 고정되는 걸 호가 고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여러분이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직접 한번 체크해 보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수 있는데, 저는 권장하지는 않아요. 호가 고정을 권장하지는 않으니까, 호가 고정을 시켰을 때 나쁜 점은 뭐냐면 내가 체결되는 가격을 정확하게 체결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건 호가 고정을 풀어줘라 해요. 예, 하지 마라. 예, 그게 좋겠고요. 예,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호가 고정은 풀어주시면 좋겠고요. 얘는 풀어주면 좋겠고, 얘도 풀어주라고 지금 돼 있죠. 예, 이 두 개의 부분을 좀 풀어주시면 되시고요. 스탑 주문은 체크하시라고 제가 그랬고, 예, 스탑 주문은 체크를 합시다. 예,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그리고 하나 더 있다. 여기 보시면 주문 수량 편집이라는 게 있죠. 예, 주문 수량을 좀 편집하실 필요가 있는데, 예, 지금 보시는 거는 1개, 2개, 3개, 4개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춰서 편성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는 1개, 2개, 4개, 8개, 10개 뭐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해서 확인을 하시면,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하시면, 예, 그 수량 자체가 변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수량 자체가 1개, 2개, 4개, 8개 아까 고친 대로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못 봤던 스탑 주문창이 새로, 스탑 주문 낼 수 있는 곳이 새로 만들어져 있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참고해서 보실 거는 이 주문창의 정보를 찾는데 좀 어려움이 계실 수 있는데, 먼저 이베스트 증권을 기준으로 하면 선물로 매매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이 선물 책갈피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 책갈피를 누르시고요. 예, 그 책갈피를 누르시고 여기 보면은 F6이라고 하는 거는 선물이 영어로 퓨처라는 거거든요. 예, 퓨처, 그러니까 F6이라는 건 퓨처, 선물의 6월물이라는 뜻이고요. 얘는 9월물, 12월물, 내년 3월물까지 좀 나와 있죠. 예, 그 다음에 저기 선물할 때 설명드렸던 미니 선물로 나 매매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예, 미니 선물 지금 클릭을 했는데, 예, 여기 미니 선물 보이죠? 책갈피에 미니 선물 클릭하시고요. 예, 미니 선물 퓨처 6월물, 퓨처 7월물, 퓨처 8월물, 퓨처 9월물. 아, 미니 선물은 매월 만기가 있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아실 수가 있죠. 예, 미니 선물은 매월 만기가 있는 걸 우리가 아실 수 있고요. 예, 반면에 선물은 3, 6, 9, 12월 달로 만기가 되는구나 하는 거를 요 안에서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선물로 주문 낼 때의 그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옵션이 여기 보시면 옵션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월간 옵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간 옵션 매매하시고자 하면 예, 옵션 책갈피를 클릭하시고요. 두 번째 2020년 6월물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예, 요걸 다시 한번 예, 클릭을 해보시면 예, 6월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겠죠. 그래서 6월물만 있는 게 아니고 7월물, 8월물 뭐 굉장히 많은 상품들이 있죠. 예, 우리가 매매하고자 하는 거는 2020년 6월물을 매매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체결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예, 실제로 이 호가창에서 체결되는 수량이 실시간으로 표시되는 거고, 예, 이거는 어떤 면에서 중요한 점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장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미니 옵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 미니라고 쓴 거는 예, 미니 옵션을 얘기하는 거고요. 미니 옵션의 가격을 눌러보면 예, 옵션에서 가격을 누르면 예, 그러면 뭐가 보이는 거냐면 여기 가격대가 보이듯이 미니 옵션도 가격을 누르시면은 이 미니 옵션의 가격이 보여요. 근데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지금 미니 옵션은 아니죠. 위클리 옵션이에요. 그래서 위클리 옵션의 가격을 누르시면 예, 먼저 이 가격대가 눈에 보이죠. 이 가격대가 눈에 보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행사가라는 게 보여요. 그렇죠? 예, 행사가가 보이고 예, 왼쪽에 콜 옵션이 있고 오른쪽에 풋 옵션이 있다는 걸 여러분은 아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에 좀 진하게 표시된 거를 우리는 등가격이라고 얘기하고요. 예, 요 등가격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예, 위쪽과 아래쪽에 있는 거 근거리 외가격을 매매하라고 얘기하는데 이 등가격을 기준으로 가격이 좀 싼 거예요. 그러니까 등가격이 1.3이고 얘는 1.6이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싼 놈을 기준으로 매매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위클리 옵션을 얼마짜리 갖고 매매해야 됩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기본적으로 위클리 옵션은 0.5에서 1.0 사이에 있는 걸 갖고 하시면 된다 해요. 만기일은 0.5에 있는 걸 갖고 하시면 되시고 만기일은 0.5 내외 거를 하시면 되시고요. 예, 평소에는 0.5에서 1.0 사이. 콜 옵션은 0.61이 보이죠. 예, 풋 옵션은 얼마가 보이죠? 0.8짜리가 보이죠. 예, 이놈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 해요. 예, 그래서 두 가지를 가지고 매매하시면 되시고요. 예, 또 하나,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별로 쓸모는 없는데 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쪽에 위클리 4라는 거 있죠? 예, 4주차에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죠. 예, 4주차 위클리 옵션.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현재가라는 게 있잖아요. 걔를 눌러보시면요. 예, 걔를 눌러보시면 현재가가 있고 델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델타 값을 누르면 다음에 설명드리는, 예, 다음쯤에 설명드리는 델타에 대한 예, 정보가 이 안에 숨어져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여기까지가 이제 그 이베스트 증권 이제 예, 호가창인데, 여기에 조금 더 첨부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보시면은요, 이거 거래량이거든요. 29만 3천 계약이 거래됐어 라고 하는 이 거래량이 요 안에 지금 정보에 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35만 2,491개, 이거는 뭐냐면 미결제 약정의 총합이에요. 요거는 미결제 약정의 총합이고요. 그 옆에 가로 열고 4,738개라고 하는 거는 미결제 약정이 빨간색은 늘었다는 뜻이고요. 파란색은 줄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빨간색 4,738계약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미결제가 늘어났다. 예, 그러니까는 어제 기준으로 보면, 어제 기준으로 누군가가 미결제 약정을 늘렸다는 뜻은 돈을 들고 있다가 미결제 약정 포지션을 샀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돈을 들고 있다가 미결제 약정을 4,738계약을 더 사가지고 전체 미결제 약정이 그만큼 늘었다는 뜻이에요. 예, 여기까지가 EBS 증권 거 갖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유안타 증권 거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좀 비슷한죠, 지금? 예, 그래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증권사에 이런 주문창을 좀 찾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런 주문창을 찾아가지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먼저 설정하는 데 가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설정창에 가시면 여기 설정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설정이라고 보이실 건데, 예, 이 설정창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설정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릴게요. 예, 설정창을 누르시면 이런 설정창이 하나가 떠요. 그래서 이 설정창은 두 가지 책갈피가 있는데, 첫 번째 하실 거는 여기 또 주문 확인이라는 게 있죠. 예, 주문 확인. 이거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주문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거 주문 확인. 그럼 어떤 일이 있는지를 여러분이 아셔야 되니까 주문 확인 한번은 이렇게 체크하시고, 어떤 일이 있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얘를 없애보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없애는 거예요. 건수 항목 표시가 있는데 이거 안 해도 된다 그랬죠. 스탑 주문 내는 거 표시하시고요. 거래량 미결제 약정 보이는 거 표시하시면 좋을 것 같고, 원클릭 주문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기타 설정으로 넘어갈게요. 예, 기타 설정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은 종목 체결 표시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표시할 거는 기초자산, 그 다음에 오픈가라고 얘기하는 거는 시가를 얘기하고요. H 고가, L자는 저가, K200 지수를 표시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종목 체결 표시라고 나와 있고요. 예, 그래서 손익 수수료 표시하고, 이거는 뭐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손익 수수료 표시 안 하셔도 되시고, 포지션 정보 표시하셨으면 좋겠고, 예상 체결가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하는데 별 의미 없고요. 예, 확인 눌러볼게요. 그럼 뭔가 좀 달라진 거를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T 포지션이라는 게 눈에 좀 거슬릴 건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설정하지 마시고요. 설정창에서 종목 체결 표시를 없애시고요. 얘를 없애시고 그 밑에 있는 종목 체결 표시 EF라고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종목 체결 표시 EF를 클릭하시면, 예, 그 다음에 색상을 여러분 마음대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예, 색상을 여러분 마음대로 선택하셔가지고요. 예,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 호가창에 우측편에 뭔가가 생길 거예요. 예, 지금 뭔가 체결이라고 하는 게 하나가 생겼죠. 예, 이쪽 편에 보시면 체결이라고 하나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시는 게 저한테는 좋을 것 같고요. 예, 여러분도 여러분 입맛에 맞춰서 조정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호가창 보실 때, 예, 여러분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상계좌가 어디 있어요? 라고 하는 거 보이시잖아요. 여기 가상계좌가 여기 보이죠? 그래서 가상계좌 만드는 법에 대해서는 이미 동영상에 올라가 있으니까 가상계좌를 만드셔가지고요. 예, 가상계좌로 한 달 동안 우리가 매매하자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보시면은 F202006이라고 나오죠. 이건 무슨 얘기라 그랬어요? F라는 건 퓨처, 선물의 2020년 6월물이라는 뜻이죠. 야, 나는 6월물로 매매 안 할 건데 라고 하시는 분이 행여라도 계시면, 예, 이름을 누르시면은요, 예, 6월물 아니고, 예, 여러 가지 여러분이 선택했던 것들을 갖고, 예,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기존에 선택하신 것들이 여기 나와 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선물 9월물로 할 건데 라고 하시는 분이 혹시 계시면, 예, 왼편에 가시면 선물창이 여기 보여요. 예, 선물창이 보이고 선물 고를 수 있게 돼 있죠. 예, 선물 고를 수 있게 돼 있으니까 선물을, 예, 눌러보시면 9월물, 12월물, 예, 2021년 3월물까지 나와 있고, 예, 계속 나와 있는 걸 여러분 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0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건 뭐냐면 내가 주문을 가지고 있으면, 선물 매수 주문을 가지고 있으면 여기에, 예, 플러스로 숫자가 표시가 될 거고요. 매도 주문을 가지고 있으면 마이너스로 표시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 창에 가시면, 예, 지금 옵션 창 옆에 위클리라고 체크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풀어주면은 월간 옵션이 되는 거고요. 위클리 옵션을 클릭하시면 위클리 옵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 월간 옵션 갖고 매매할게 라고 하시면 위클리 옵션에, 예, 요걸 풀어주시면 월간 옵션으로 매매가 되는 거고요. 지금 가격이 안 보이죠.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 요 옆에 보시면 현재가라고 여기 보여요. 현재 가격이 여기 보이죠. 예, 현재 가격이 누르시면, 예, 현재 가격이 이렇게 보이게 돼요. 위클리 옵션을 클릭하시면, 예, 위클리 옵션 가격이 보이게 되죠. 예, 그렇게 보이게 되고요. 보유 항목을 누르시면, 예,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지가 보여요. 예, 여기 보유. 현재가를 누르면 여기 보시면, 예, 제가 좀 잘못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그 지금 현재 가격, 얘를 현재가를 누르면 현재 가격이 여기 보이죠? 선물에. 그 다음에 보유 항목을 누르시면은요, 예, 보유 종목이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보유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확인하시려면 이 보유를 눌러서 선물의 보유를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옵션은 이 안에 보유하는 물량이 체크가 돼요. 요 안에. 옵션은 내가 이 항목이 다 상품이잖아요. 지금 이 하나하나가 다 상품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상품에 어디에 가지고 있는지를 예, 알 길이 없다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보유라고 하는 이 놈을 누르시게 되면 예, 보유 항목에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옵션의 어떤 모습인지가 보여요. 어떤 모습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플러스 2라고 하면 매수에 예, 매수 두 계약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매수 두 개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마이너스 2라고 뜨면 그거는 매도 물량의 두 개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매도 두 개를 가지고 있다. 예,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예, 오버나이트을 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막판에 됐을 때 3시가 넘어가면 여기에 있는 보유 물량을 확인하시고요. 예, 이거를 클리어하게 청산을 시켜 주셔야 되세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 보유라는 항목이에요. 예, 그리고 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옵션의 현재가를 알고 싶으면 여기 현재라고 하는 걸 누르시면 옵션의 현재 가격이 보이거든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요게 예, 이베스트 증권에서 설명드렸지만 좀 색깔이 다르죠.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등가격이라고 했죠. 예, 등가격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요 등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위쪽 부분은 예, 이쪽에 가격이 싼 부분, 이거를 외가격이라고 얘기하고요. 예, 가격이 비싼 부분, 얘를 내가격이라고 얘기를 해요. 외가격, 내가격. 예, 콜옵션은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풋옵션을 또 한번 볼게요. 풋옵션은 예, 여러분이 보시는 쪽에 오른쪽, 예, 이 오른쪽이 풋옵션이에요. 예, 오른쪽이 풋옵션이고요. 예, 오른쪽이 풋옵션이고, 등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 등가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격이 싼 쪽이 외가격이 되고요. 예, 가격이 비싼 쪽이 내가격이라고 그랬죠. 예, 여기가 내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다가 좀 이상한 게 하나 보이죠? 예, 뭐가 보이냐면, 예, 여기 그 콜옵션 쪽은 파란색으로 보이고요. 풋옵션 쪽은 빨간색으로 보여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날 매매가 풋옵션이 올랐다는 뜻은 주가 지수는 하락했다는 뜻이죠. 예, 주가 지수가 하락했다는 뜻일 거예요. 예, 그래서 이날이 원래 그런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적용하면서 아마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저기 그 유안타증권 고수라는 프로그램에 EF 주문창 지금 설명하고 있고요. 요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 정보가 있어요. 시가, 고가, 저가 나와 있고요. 예, 어제 대비 얼마큼 하락했는지가 여기 나와 있어요. 4포인트가 하락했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KP200 지수는 예, 259.62가 된 거죠. KP200 지수가 259.62가 됐다는 뜻은 뭐냐면 등가격을 계산할 때 KP200 지수에 가장 가까운 행사가를 보는 거예요. 행사가 중에 KP200 현재 지수에 가장 가까운 게 등가격이 되는 거예요. 이걸 등가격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KP200 지수, 코스피 200 지수가 259.6이기 때문에 259.6이기 때문에 62죠. 259.62. 행사가에서 가장 가까운 게 어떤 거냐를 찝어보는 거죠. 예, 그래서 행사가에서 가장 가까운 거는 260이 제일 가깝잖아요. 이걸 우리는 등가격이라고 하는 거죠. 코스피 200 지수하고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60포인트를 등가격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거는 KP200 지수가 기준이 되시는 거예요. 그 밑에 보시면 예, 그 최대 상한가 갈 수 있는 금액이 적혀 있고요. 최대 하한가 갈 수 있는 금액이 적혀 있어요. 예, 현재 KP200 지수가 259인데 상한가 얼마까지 갈 수 있어요? 284까지 갈 수 있고요. 하한가는 242포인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 또 예, 여기 미결제 약정이라고 여기 또 보이죠? 예, OI가 미결제 약정을 얘기하는 건데 35만 2,491계약. 예, 아까 봤던 이베스트 증권하고 같아요. 4,700계약이 늘었다고 여기 표시가 돼 있죠, 지금. 예, 그 다음에 볼륨은 거래량이죠. 29만 4천 개가 오늘 거래됐다. 예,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상계좌를 다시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지난번에 이 계좌를 5천만 원짜리로 만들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가상계좌 얘 이름이 뭐였죠? 1번 계좌였죠. 그래서 가상계좌 1번 계좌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가상계좌 계좌에 가셔가지고 가상계좌 관리에 가시면 예, 1번 계좌가 5천만 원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2번 계좌는 1억 원으로 돼 있죠. 예, 그러면은 그 5천만 원 가지고 이 선물이거든요. 예, 지금 선물창이 클릭돼 있어 가지고 F202006이 돼 있죠. 선물창에 그 선물이라는 상품의 최대 매도 수량이 이 숏이 매도라고 그랬죠. 숏 포지션 매도 포지션이고 롱 포지션은 매수 포지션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매도를 낼 수 있는 최대 수량은 4계약이고요. 반면에 매수할 수 있는 예, 롱 포지션 매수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게 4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예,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에 옵션으로 한번 가볼게요. 옵션으로 가는 방법은요. 이 호가창에서 이 가격의 행사가 중에서 예를 들면 나는 콜옵션을 한번 가볼게 라고 하시면 콜옵션 얼마짜리 잡으라 그랬죠? 0.5에서 1.0 사이에 0.61이 보이죠. 얘를 누르시면은요, 예, 바로 그 호가창으로 넘어가게 되세요.
예, 여기 바로 호가창으로 넘어가시고요. 그 중에 하나 현재가라고 여기 보일 때 뭔가 체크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아까 설명한 것처럼 호가 고정이라는 거 아까 보신 적 있죠? 예, 호가 고정하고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현재가에다가 예, 현재가를 클릭하시면 예, 이 가운데 체결되는 가격이 이 가운데 고정이 돼 버려요. 저는 이거 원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예, 체크 안 하시는 게 좋겠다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실 거 0.61에 누르는 순간 콜 옵션이라고 여기 보이죠? 콜 옵션 예, 2020년 5월물에 위클리 4. 예, 이게 5월, 그러니까 2020년 5월물 중에 위클리 4, 4주차 콜 옵션이라는 거고요. 265라는 거예요. 256, 265.50이라는, 00이라는 상품이 요 앞에 보이죠? 다시 한번 예, 그거 읽는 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라고 얘기하는 거는 콜옵션을 얘기하고요. 20이라는 거는 20년을 얘기하는, 2020년을 얘기하는 거고, 05라고 얘기하는 거는 5월물 중에 위클리 4주차를 얘기하는 거고요. 265.00이라고 얘기하는 상품은 바로 우리가 선택한 예, 0.61이라는 상품 얘를 얘기하는 거죠. 예. 야, 그렇다면 만약에 위에 있는 걸 찍으면 이게 바뀌니? 한번 0.27짜리를 찍어 볼게요. 예, 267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이 가격을 찍으면 이게 자동적으로 바뀌는 거구나. 그렇죠. 예, 자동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 자동적으로 바뀌는 거 풋옵션 한번 찍어봐 라고 하시면 풋옵션은 어느 쪽에 있다 그랬죠? 풋옵션은 이쪽 예, 오른편에 있는 거예요. 예, 그 중에 얼마짜리를 찍으라 그랬죠? 0.5에서 1.0 사이에. 그럼 0.8짜리를 한번 찍어 봅시다. 0.8짜리 여기 보이죠? 예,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풋옵션이라고 여기 예, 떴죠. 풋옵션 2020년 5월물 위클리 4, 4주차에 250포인트. 250포인트라고 여기 보이시죠? 예, 이렇게 옵션을 갖다가 예, 옵션 상품을 이동시키는 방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수량 선택하는 것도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수량 선택하는 거는 이쪽에 보시면 EBS 증권은 아래쪽에 있었는데, 예, 저기 그 예, EF 주문창, 유안타 증권의 EF 주문창은 오른편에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편한지는 여러분 선택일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선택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미 나와 있는데, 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야, 이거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라고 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마우스를 3자에다가 마우스를 대시고요. 한번 더블 클릭을 하세요. 한번, 더블 클릭이 아니고 one click을 하세요. one click하면 이런 형태의 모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4로 바꾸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5를 제가 4로 한번 바꿔볼게요. 4로 바꾸면 되시고요. 예, 15를 제가 한 20으로 바꿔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수량이 자동으로 선택이 되세요. 그래서 한 개 누르면 한 개가 되고, 두 개 누르면 두 개가 되고, 네 개 눌러도 되고요. 예, 수량을 내가 직접 이렇게 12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도 되세요. 예, 이렇게 수량을 선택하셔도 되시고 얘를 찍으셔도 되세요. 예, 요 밑에 있는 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요 밑에 있는 거는 이게 뭘 얘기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이게 필요하시면 유안타 증권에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상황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요. 여기 밑에 있는 당일 손익도 보이는데, 예, 여러분이 만약에 자꾸 간이 콩알만해지는 이유는 이 당일 손익을 보기 때문에 간이 점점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거 안 보시면 좋은데, 예, 어쨌든 그래도 이거는 그냥 살려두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지금 호가창 매매하는 방법, 호가창, 그러니까 이베스트 증권의 그 빠른 호가창 하고요. 이거는 이베스트 증권 거고요. 예, 이쪽은 이베스트 증권, 이 베스트 증권의 5888번 빠른 호가 주문창이고요. 예, 이쪽 거 오른편 거는 유안타 증권의 EF 주문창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런 형태의 모습들이 여러분 사용하시는 증권사, 모든 증권사에 다 있어요. 예, 비슷한 창이 다 있어. 예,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여기 보셔도 차이가 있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는 차이가 있다는 점 감안하셔가지고요. 예, 편하신 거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